아. 와, 진짜 멋있다. 우와, 가신다, 가신다. 진짜 지상낙.
정자에서 바라보는 조망 멋있다.
와, 너무 예뻐. 대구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대구광역시 달성군 현풍면과 구지면 경계에 있는 산이고요.
축산물 도매 직판장 옆쪽으로 이렇게 쭉 갑니다.
여기 바로 옆으로 오면 등산로 입구가 있고요. 쭉 올라가면 됩니다. 고! 제가 예전에 모산재를 갔을 때 진짜 너무너무 멋있는 기억으로 남아서 그 주변을 막 검색을 하다 보니까 영암산이라는 산이 있는 거예요. 전망은 모산재랑 비슷한데 황매산의 그늘에 가려져서 좀 덜 알려진 산이라서 꼭 가봐야겠다라고 했는데 진짜 땀이 막 나는 거 보이시나요? 안 보일 것 같아. 아, 보여드리고 싶어. 구월 중순인데 지금 기온이 삼십사 도. 직사광선을 이 날씨에 맞으면 어, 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가지고 급하게 장소를 바꿨는데 여기도 제가 되게 이름이 재밌어서 찜꽁해놨던 산이거든요. 여기 어머, 개가 엄청 짖네? 해치지 않아. 아, 이거 화가 많았구나. 그래, 집을 잘 지키렴. 안녕. 이제 오 분 정도 임도길을 쭉 걸어오니까 등산로 앞에 왔고요. 여기가 차로도 갈 수 있는 산인데 패러글라이딩 차가 움직이는 길이라서 차도가 나 있긴 한데 단일로예요. 그래서 운전을 하실 분들은 조심히 가시길 바라겠고요. 사람이 많이 안 다녀서 막 거미줄이 엄청 나 있어요. 아까 처음 고깃집에서 영 점 사팔 킬로미터 왔고요. 여기 현위치에서 대니산까지 갔다가 돌아올 예정입니다. 여기 도동서원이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돼서 굉장히 멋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자연의 아름다움은 아는데 아직 서원의 아름다움까지 알 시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약간 핑계를 대면서 산으로 쭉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곧장 경사가 시작되는데요. 제가 사실 지금 아직 발가락 부상이 다 낫지 않아가지고 이런 평평한 길이 딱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동네 뒷산 같은 산들은 이렇게 잘 다듬어지지 않은 매력이 있어요. 오. 그리고 뒤를 돌아보면 벌써 도시 전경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여기 정상에서 도시, 대구 도시도 멋지게 보이더라고요. 아, 와, 학교 때 막 선생님이 나 너네 어른 때문에 되면 봄가을은 없어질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안 믿었거든요? 진짜 온 것 같아요. 아, 하긴 생각해보면 그때는 핸드폰으로 이렇게 모든 걸 다 하는 시대가 올 줄 몰랐는데 엠피쓰리 딱 음악 너무, 아, 너무 너무 옛날 얘기인가? 저는 아, 아, Let's Life Boy 가보겠습니다. 오 분 정도 더 올라오니까 이렇게 운동하는 시설도 있고요. 여기 쉬어가기 좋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전망은 없어서 저는 쭉 갈게요. 그리고 여기 묘지가 더 있고 약간 벌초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와, 멋있다. 유해 야생동물 포획을 위한 총기 사용 지역이래요. 이런 거 산 다니면서 처음 보는데? 와, 근데 여기 밤에는 추천드리지 않는 산입니다. <laughs> 일단 <laughs> 어, 무덤이 굉장히 많고요. 아, 사, 여기 주무시는데 삿대, 삿대질하면 안 되니까 무덤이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총기 허용도 가능하다니까 밤에는 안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쭉 올라가 볼게요. 너무 예쁘다. 꽃 같아. 와, 너무 아름다워. 이렇게 작고 색이 진한 나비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와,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그냥 꽃인 줄 알고. 영 점 칠 킬로미터 남았고요. 산행은 한 삼십 분 정도 한 상태입니다. 이제 그늘로 진입했습니다. 아까 너무 더워서 말씀 못 드린 대니산의 뜻이 일대 공자의 자인 중니에서 니를 따서 대니산, 즉 공자를 받드는 산이라는 뜻이라고 해요. 그리고 그 전에는 제니산으로도 불렸다고 하는데요. 데니안 씨와 제니 씨가 기회가 되면 한 번씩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너무 더워요. 진짜 덥다. 이 방금 이렇게 턱을 대고 쉬는데 여기에 심장이 달린 것처럼 막 뛰, 막 얼굴이 뛰어. 조금 쉬엄쉬엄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멍 때리고 있는 전망이 진짜 멋있어요. 웅장한 돌탑 앞에 저의 자리가 있습니다.
오늘 너무 쉬는 모습만 보여드리나? 근데 진짜 더워요, 여러분. 그냥 아, 너무 힘들어. 스파이더맨! 야. 아, 안 쉬워요. 드디어 한 시간 만에 패러글라이딩장 도착. 아, 저는 이제 대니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진짜 제 인생에서 가장 긴 일 킬로미터가 아니었을까 싶을 정도로 경사가 꽤나 높아서 여기는 차로 오는 걸 좀 더 추천을 드릴 것 같아요. 정상 전망은 너무 멋있습니다. 바로 낙동강 보이고 비슬산 보이고 진짜 숨어진 너무 사랑스러운 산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gasps> 와, 와 멋있다.
그게 겨울에 기온차로 깨져버렸어요.
아, 그래서 깨진 거구나.
모자이크처럼 되어.
일부러 퍼즐처럼 만든 줄 알았어요. 음, 멋있다. 오늘은 휴일이고 시간도 애매해서 패러글라이딩 하시는 분이 안 계실 줄 알았는데 여기 요렇게 요렇게 패러글라이딩도 하고 계셔가지고 동의를 얻고 촬영을 했습니다. 와, 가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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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신다. 자격증 따는 거 연습하러 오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멋있어서 와, 저 찍어도 돼요? 한 다음에 제가 홍보하겠습니다! 이랬는데 <laughs> 타보지도 않고 뭘 홍보하시냐면서 <laughs> 다음에 타러 오기로 약속을 했고요. 여기 진짜 멋있어요. 제가 원래 패러글라이딩은 스위스에서 한번 해봤거든요. 진짜 이거 스위스가 안 부러워요. 너무 멋있는데? 그래서 내려갈 때 하산은 임도로 가면서 차로 올 땐 어떤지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지상 낙원이 따로 없습니다. 열기가 식을 때 이 기분은 아는 사람만 아는 너무 달콤한 맛이에요. 아까 보니까 막 패러글라이딩은 바람 불면 방해가 돼서 막 움직이시고 그런 것 같던데 저에게는 <laughs> 너무 좋네요. 아, 힘들었다. 정자에서 바라보는 전망도 진짜 장난이 아니네요. 사방 팔방 다 뚫려 있고 일몰이나 뭐 일출 보기에 너무 좋은 산인 것 같고요. 저는 더 늦기 전에 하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로 가면 임도가 나온다고 하셨고요. 저희는 이쪽에서 쭉 올라왔습니다. 너무 멋있어. 안녕, 또 올게. 정상부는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인간은 합격! 임도도 약간 걷긴 걸어야 됩니다. 지금 오르막을 올라서 송신탑 쪽으로 왔어요. 여기 이렇게 송신탑이 보이면 바로 이렇게 이정표가 보이는데요. 요 옆으로 가면 여기가 올라온 길이고 쭉 내려갑니다. 아, 여기가 산악 자전거 길이래요. 아마 차량을 가져오시면 이 옆에 주차를 해야 될 것 같은데 패러글라이딩 이륙장이 있고 이렇게 공터가 좀 있긴 합니다. 근데 여기가 후기가 너무 없어서 오피셜하게 주차가 가능한 지역인지는 모르겠으나 주차를 하지 말라는 말은 없고 공터에 한 다섯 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이륙장까지 쭉 올라오신 다음에 여기 갈림길에서 바로 내려가면 정상에 가실 수 있습니다. 임도를 따라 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고고! 와, 너무 예뻐. 카메라를 넣을 수가 없네. 대니산에서 임도로 오니까 삼 킬로미터 걸렸습니다. 그리고 <laughs> 한 이 킬로미터 더 가야 돼요. 임도로는 차로 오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맛있겠다. 소 굽는 집, 소 구워보자. 기대가 되는군요. 등산은 한 시간 정도 걸렸는데 하산이 거의 두 시간 정도 걸려가지고 너무 배가 고픕니다. 은근히 한우를 많이 파는 거예요. 이 동네에 뭐 한우 축산 관련된 게 있나? 그 근처에서 마감이라고 퇴짜박고 삥삥 돌아온 곳인데 과연 두근두근. 음, 맛있어. 음.
소스도 찍어 드셔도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개인적으로 꽃갈비랑 양념소갈비가 진짜 맛있어요. 토치로 구워주시는데 양념소갈비가 양념이 직화구이처럼 돼가지고 되게 맛있고 소갈비는 약간 고기 자체가 되게 고급인 느낌? 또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굶주리고 하산하고 항상 하는 생각이 너무 충족된 것보다 조금씩 이렇게 결핍이 있을 때 이것들이 채워질 때 진짜 행복을 느끼는 것 같아요. 저는 오늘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저와 함께해서 행복이 조금 채워졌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